아, 개빡쳐.
근데 얘.
나 그것 때문에 또 한 번 몇 번 많이 싸웠어.
비교도 안 되지만 그 말이 제일 나쁜 것 같아.
와. 야,
됐어, 됐어.
잠깐만,
야, 삐,
야!
잠깐만,
삐, 삐,
야, 끊어!
잠깐만, 잠깐만.
끝났어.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
끝났어. 오버.
인사!
베베!
시드입니다.
리을입니다.
하리입니다.
오늘의 주제, 연인 관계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.
연인 관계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.
어우,
오,
아,
그치.
오케이.
이게 원래 자신이 한 행동을 기억 못 하거든.
나 그거 물어볼라 했어, 얘네한테 방금. <laughs>
너네들 기억하는 거 있어?
기억나요.
새록새록 난다.
<laughs>
이제 친구들끼리 이제 술을 먹고 좀 기분이 올라오면 뭐 포끝이나 클럽이나 가고 싶잖아.
응, 응.
근데 나는 아,
갔어?
싸보면 안 돼?
말 아직 안 끝났어. 근데 나는 가기 싫었지.
야,
됐어, 됐어.
잠깐만,
야, 삐,
야!
잠깐만,
삐, 삐,
야, 끊어!
잠깐만, 잠깐만.
끝났어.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
끝났어. 오버.
아직 끝, 말 안 끝났어요. 근데 나는 진짜 원래 클럽이나 포끝 이런 데 안 좋아해. 포끝은 그래도 재밌게 놀 수는 있는데 클럽 이런 데 난 절마, 절대 안 좋아한단 말이야.
근데 친구 따라갔다. 어쩔 수 없이.
아니지.
결과가 중요한 거야.
근데 이게 내가 거짓말을 한 게 아니야.
그치.
양해를 구했어. 여친은 솔직히 싫어, 싫어했지.
그래, 싫어하지.
그래서 내가 거기서 나는 혼자 집 갔어야 됐는데
얼씨구?
갔어.
가진 않았지.
그럼.
그럼 포커스 갔어 그냥. 허락 받고.
이런 씨.
허락이 아니잖아, 그거는. 와.
근데 이런 거 진짜 하면 안 된다.
그래.
어.
진짜 빡친다, 진짜.
아니 근데 근데 아 어이구 어이구. <laughs> 아니 근데 나는 정말 정말 나는 진짜 뭐 그런 게 없, 없어.
<laughs>
나는 그냥 진짜 내가 뭐 여자 만나러 간 것도 아니고 그냥 술집이랑 분위기가 아예 다르잖아. 그냥 그 분위기 분위기를 위해서.
근데 솔직히 말하면 나도 갔어. <laughs>
아니 근데 이게 진짜 나는
쓰레기들 모임이네.
근데 포끝은 갔는데,
잠깐만. 나도 갔나?
전 애인 얘기를 하는 거. 이거 좀 진짜 싫지.
음.
듣기만 해도 싫지.
아, 싫다. 이거는 하면 안 되지.
내 현 여친이 나한테 계속 전 여친 얘기를 꺼내는 거야.
아, 네 전 여친 얘기를?
어, 뭐 어땠냐, 걔랑은 어땠어, 뭐 이런 걸 물어보니까 아니 나는 뭐 거기서 내가 무슨 말을 해.
<gasps> 이거 그냥 약간 답정너 아니야?
어, 아 그런 것 모르, 아 그러니까 걔는 진짜 그 일을 묻고 싶은 건지 모르겠는데 그걸 계속 물어보는 거야.
근데 약간, 근데 솔직히 말해도 파국이고 솔직히 말 안 해도 파국인 것 같아.
너 물어봤냐?
음.
너 물어봤지?
아니, 나는 <laughs> 그런 건 안 물어봤고, 그냥 뭐, 제일 오래 간 게 얼마나 됐냐.
아, 너 솔직히 말해. 너 진짜
아, 그 정도 괜찮지.
아 그런 거는 뭐, 야, 야, 그런 건 나도 물어봐.
근데 이제, 음,
그럼 뭘 물어봤다는 거야?
그러니까 뭐 전 여친이랑도 뭐 뭘 했냐, 뭐 이런 거 있잖아.
아, 그런 건 좀 그렇지. 물어보면 안 되지.
그치. 약간 좀 딥하게 들어가면 좀
그건 프라이버시
어,
그렇지.
침해지.
그래, 뭐 치매지.
응. 근데 이거 진짜, 전 애인에 대해서는 어떤 적정한 선을 넘기면 안 돼. 약간 물어봐서도 안 되고, 내가 먼저 말해서도 안 되는 것 같아.
아, 맞아.
그래.
현재가 중요하기 때문에 과거는 중요하지 않아.
음. 전 여친 얘기 no no. 전 애인 얘기 no no.
나, 나. 그리고 친구 애인이랑 비교? No no.
어, <laughs> 누구는 그랬다더라. 누구 뭐 이거 줬다더라.
아, 나 개빡쳐.
발렌타인데이에.
나 그것 때문에 또 한 번 몇 번 많이 싸웠어.
근데 진짜 이렇게 해? 물어봐? 비교해?
어, 비교한다니까? 그 친한 알바 형이 우리 맨날 회식하면, 알바들끼리 회식하면 잡혀 사는 거. 맨날 여자친구랑 전화하고 있고 한 시간 있다가 들어오고 막 들어오면 막 어, 이러면서 막 헤어지면 맨날 또 형이 막 잡고 막 맨날 형이 다 이해해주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제 그 형이랑 이제 나랑 점점 막 비교하는 거지.
아.
아, 진짜 막 그분 그 친구는 진짜 착하다 하면서 막 성열아 진짜 너도 좀 보고
아, 이건 좀.
오.
배워라 이러면서 약간
좀 보고 배워라?
비교도 안 되지만 그 말이 제일 나쁜 것 같아.
와.
뭔지 알지?
본인이 그런 말을 들으면 기분 나쁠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.
리을이는 평소에 뭐 잘하지 않아?
근데 나는 술 빼고는 딱히 잘못한 거 없었어.
그게 제일 잘못한 거 아니야?
술로 뭐 잘못한 게 있어?
아니, 내가 뭐 술 마시고 다른 남자랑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술 마실 때 연락 잘 안 되는 거랑 그냥 그런 거? 술 좀 자주 마시는 거? 그리고 내가 한 번 마시면 좀 많이 마셔가지고 쭉
미친놈이야. 아,
미친놈이야.
미친놈이라니, 미친년.
미친놈이라니 무슨 그런 술.
아, 미안.
근데 취해서 들어갈 때 항상 전화했어. 전화하고 연락 톡하면서 들어가고 그랬는데 그냥 많이 취하는 게 좀 잘못한 거지 그냥.
걱정되면 근데 데리러 와야지.
어. 음.
그럼 좀 감동일 듯.
네가 좀 데리러 가지 그랬어.
나 몇 번 간 적 있어.
그때 연락도 안 했는데
그러니까 연락했으면 갔지.
갔어?
안 갔긴 했지.
안 갔지. <laughs> 무슨 소리야?
<laughs> 귀찮은데 어떻게 가.
<laughs> 왜 가?
<laughs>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
좋아요.
댓글까지.
베베.